오늘은 우리가 마지막 때에 무엇을 주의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성전 시대의 종말을 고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자신들의 정체성, 자존심, 자신들의 그 신앙 그 자체 이렇게 여겼던 성전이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새로운 성전의 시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성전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셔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심령 가운데 가득 품고 있으면 그가 바로 성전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은 성전을 오늘 말씀해 보시면 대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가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마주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는 성전 시대의 종말을 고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오늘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마주 대하고 있으면서 새로운 성전 시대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로 가득 찬 인생, 예수로 사는 인생이 바로 참된 성전된 인생인데 그 새로운 성전을 오늘 예수님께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핵심이 되는 제자들, 그러니까 베드로, 그리고 요한, 야고보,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이 네 명의 제자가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런 일이라는 것은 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돌 위에, 성전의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무너뜨림을 당할 때가 언제냐? 이것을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지금 종말의 때를 이야기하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성전이 역사상 가장 지금 이렇게 화려하고 역사상 가장 웅장한 이 성전이 완공되었는데 이 성전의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종말의 때 외에 다른 일을 상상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이 무너진 성전 예언은 종말에 대한 예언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시던 때로부터 몇십 년 지나지 않아서, 한 30년 지나지 않아서 로마에 의해서 여러분 유대인들이 그토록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자기들의 신앙 그 자체라고 생각했었던 성전이 예수님의 이 말씀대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다 무너져 버리는 그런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시점으로부터 AD 30년 후에 AD 63년경에 유대인의 독립을 강력하게 원하는 열심당원들이 유대인으로 구성된 반란군을 만들게 됩니다. 로마에 대항해서, 로마의 항거에서 우리가 독립을 얻자, 이런 독립운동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의 반란군이 로마를 기습적으로 공격하여서 그때 당시에 로마 총독을 죽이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로마군이 한시적으로 기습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몇 안 되는 그런 로마군이 이 유대에서 쫓겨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겠죠. 로마 총독이 죽었는데, 로마군이 이렇게 내쫓김을 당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로마는 유대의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서 병력을, 정규군을 그것도 급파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의 정규군과 유대의 반란군 사이에 여러 차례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데, 여러분 AD 70년경에 한 6년 정도 지난 시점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6만여 명의 로마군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전격적으로 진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생명처럼 생각했던 제3성전, 그 화려하고 그 웅장한 성전을 완전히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다 무너뜨려 버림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시점에서 제자들은 그러한 일들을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이 성전은 인류 마지막 날이 되어서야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화려한 성전이, 이렇게 웅장한 성전이 사람에 의해서 무너질 것이라고 도저히 상상조차도 할 수가 없었던 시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을 하십니까? 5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가짜뉴스에 주의하라, 이런 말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말에 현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뉴스와 인터넷, 유튜브에서 하는 말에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악한 마귀가 우리를 계속해서 충동질할 때 선동되지 말고 동조하지 말고 그들의 의도대로 넘어가지 말고 오직 말씀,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뜻이죠. 지난번에 우리가 이단 사이비에 대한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이단과 사이비가 얼마나 득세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반 교회에서 이단으로 규정한 집단들은 자기가 스스로 이단이라는 사실을 알아요. 자기가 사이비라는 사실을 알고서 세상 밖으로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기들끼리만 그렇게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시대가 혼란한 틈을 타서 또 세상이 기독교에 대해서 맹렬하게 비난하는 틈을 타서 개신교에 대한 신앙과 개신교에 대한 실망과 그 신앙이 흔들리는 성도들이 많아지자 이제는 이단과 사이비가 스멀스멀 세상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대표적인 이단 사이비가 대한민국의 사이비, 빅3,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구원파. 여러분, 구원파 중에서도 이초석이라든지 이요한이라든지 박옥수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얼마나 활개를 치고 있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젊은이들로 이루어진 전도대원들을 이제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에 보내서 대대적으로 포교 활동을 한다든지, 말끔한 정장 차림의 청년들이 태블릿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전도를 한다든지, 뭐 어떤 성격 유형 검사를 한다, 가정에 대한 설문조사를 한다, 뭐 이런 것들을 가장해서 포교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고, 얼마 전에는 여러분 공영방송의 프라임 시간대에 통일교가 대대적으로 텔레비전 광고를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개신교가 뭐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침례교가 있는 것처럼 신천지도 개신교의 한 교단이다, 이렇게 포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장로교나 신천지나 똑같다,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통일교도 하나님의 교회도 구원파도 개신교의 하나의 교단이라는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이야 누군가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콧방귀도 끼지 않겠지만, 여러분 초신자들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요즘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교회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고, 여러분 요즘 이 시대의 30, 40대들 가운데 자기 평생에 단 한 번도 교회를 가보지 못한 그런 분들이 대단히 많아요. 여러분, 그런 분들에게 장로교나 신천지나 똑같은 교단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 사람들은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신교가 시대의 엄혹함으로 인하여서 지금 잠시 잠깐 주춤하고 있을 때 악한 자들은 비슷한 것을 가지고 나와서 우리에게 선택하게 하는 것이에요. 저들의 의도대로 우리가 선동되어서 여러분, 우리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가게 되면 여러분 그때에는 지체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악한 자의 누런 이빨을 드러내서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악한 자의 계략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러한 시도가 대단히 지금 왕성하게 이루어지는 곳이 유튜브에 검증되지 않은 단체의 영상 컨텐츠, 보도 듣도 못한 단체가 보내주고 있는 여러 가지 설교인데 영상 링크를 보내줬는데 설교 같은 혹은 기독교 컨텐츠 같은 그런 링크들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고 있는 거예요. 유튜브 상에 떠돌아다니는 가짜 뉴스들, 여러분 혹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일상의 삶을 과시하기 위해서 올리는 SNS 사진들이라든지 기록물들이라든지 뉴스라든지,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이 마지막 때의 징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오늘날처럼 이러한 예수님의 경고가 딱 들어맞는 그런 시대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전에야 가짜뉴스라는 말 그 자체가 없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 이랬대 저랬대 하면은 아니야 뭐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요즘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가짜뉴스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로 가득 채우고 은혜로 살아가면 그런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한다면 여러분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진짜와 가짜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이 세대와 이 시대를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세상에 하는 말에 현혹되어서 하지 않아도 되는 걱정, 여러분 그거 하지 마세요.
있지 않은 일에 대한 염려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가짜뉴스와 인터넷상에 떠돌아다니는 검증 안 된 이야기 듣고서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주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 맹렬한 공격이 임하게 될 거라는 것이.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런 어떤 가짜 뉴스들이 횡행하고 있을 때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그 모든 가짜 뉴스와 모든 가짜와 그리고 모든 이단과 사이비와 싸워서 이기는 훈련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더 맹렬해진 그 공격에 우리가 대응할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승리하는 날이 분명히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말씀으로 무장하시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세상으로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